수로 있다, 수로.
수로 확인.
수로 보는 중.
스파이크 먹었나?
아니야, 못 먹었어.
와, 씨발 놀라.
쫑탕님 이거 타봐요.
어디가?
아니 뭐 씨, 브리치를 태워야지 왜 나를 태움? 아이 개새끼야. <laughs> 이거 씨발 이지랄 하려고. 아유. 진짜 씨, 왜 이렇게 뿔반 마렵네 이 새끼 뭐. 나오라고 나오라고. 아, 어떤 거 같지? 어, 씨발. 아.
네 잘못이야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시야 차단.
네, 알겠어.
잘 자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오.
나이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아, 방.
사이퍼 반피.
스파이크 확보.
태호 나 태호 그 뭐야 모래.
스파이크 설치. 받아라.
옴로브가 피 빨면 이긴다. 연막안 연막안 연막안. 연막 안에 있다 여기. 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작하고 덫을 써줘가지고 소리가 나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뺄게. 야 retake retake. 다 와야 돼, 다 와야 돼. 다섯 마리 다.
재장전 중.
예?
B 지점에
잘 가랑.
Q. 오.
줄로 분리되었어.
태호 필이야, 태호 필이야. 뭐 한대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해체한다.
범위술탄 전개.
바로 패, 바로 패.
할만해 할만해.
하나 더 있다.
오, 까비.
오.
아, 잘했는데 아까.
타이밍 좋았는데.
모네드야? 와, 이 새끼 뭐야 진짜. 메인 체임버밖에 안 보이긴 했어. 테호까지. B B B B B B B.
들어왔어?
어, 돌아. Z.
뭐야?
대시 킨 거 아니야? Nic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렇게 봐. 저 체임버 잡아야 해 지금.
Nice.
Nice nice.
C C C.
까비.
미드에도 있었다.
그래도 깠잖아. 한잔해.
왜 이렇게 짧게 쌌어?
C 아직 못 돌았지 얘네. 못 돌았어.
미안. 아니.
아, mid 많다, mid 많다.
아, B 존나 많아. Z30 오멘이랑 세이지 20씩.
맞았다. 한번 긁힌 거 같은데.
저리 꺼져.
아씨, 겹쳤다. B설 B설 B설.
너무 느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오멘 마이너스 16.
사이트 사이트 사이트. 연막 아래 연막.
들어갔다. 연막 들어갔어. 연막 들어갔어. Connect. Nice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우리와
찾았다.
아니 일부러 aim 바닥에다 두고 간 디테일 뭔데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맞아줘. 아이, 동수를 찌르러 온다니까. 아니 뭐.
아니 스프레이 잡지 마 너 이제부터 그냥 one tap만 해. 씨발아. 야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조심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몰랑.
와, 씨벌.
적 발견. 공포를 맞이해라.
Heaven! Nice.
좋은데? 좋은데?
가 가 가 가 가. Go go 샷 go go 샷.
아.
못 감. 우리 메인 갇혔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램프 램프 램프.
아군이 한 명 남.
하나 더. 램프 하나. 램프 하나 설때.
적군이 한 명
좋은데? Last 램프. 얘 벤달이야 쟤. 세이지. 램 main main main.
아, 띠발.
아,
이모티.
아니 이 사람 계속 자기 ping 맞아.
아, 근데 이거 삥 막 던지는데 누군가 맞고 계속 이기네.
이메이나. 세트 A main.
처치 완료.
뛰었어.
아이고. 씨.
저기.
Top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들어왔다. 사이트 사이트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Top top top. 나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뭐?
본인 저 12만 골짜리는 못 판 건가요? 돌파서? 파괴석 팔았나?
몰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좋은데?
간다.
온다.
클로브 mid였어. 체임버도 B main이다. 둘 다 메인.
Nice.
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에이 와 무조건.
무조건. 우리 mid도 안 본다. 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
아. 사이트 클로브. 오른쪽 봐줘야 함. 지를 것 같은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dsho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heaven이었음.
아울러야. Nice.
Nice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엄버 역작 CT였었어.
위에 위에 위에. 필 필 필.
진짜 필.
아, 왜 안 맞아? 이김이 때렸어.
존나 웃기네 진짜.
필이라며.
아니 월헤드에 shorty 두 번 맞았음 니마.
근데 진짜 P1이라고 할 만한 하긴 함.
A 같은데? Cam 안 깔렸어 이번에.
저 mid 가도 되나요?
Mid에서 총칼 소리 난 것 같은데?
오!
오.
변풍. 어떻게 해야 잘 나왔다 소문이 나지? 이렇게 넣을까?
내가 이렇게 이렇게 쓸게요.
아니 그럼 저는 이렇게 이렇게 넣을게요. 이게 낫겠다.
까요?
7부터 쓰고.
아, 진짜네.
얘네 어디다 넣었는데?
뭐야? 위치 어디다 깐 거야?
좋은데요?
<laughs> 저희 4대4 맞췄는데요? <laughs>
램프 없다 생각해도 될 듯.
Triple?
나 B lurking 해볼게.
Triple인지 quad인지 저기.
램프만 먹고 있어 볼래? 설하지 말고.
오!
햄 하나 햄 하나.
설하지 말고 hookah 사운드. 1홍에도 있어. 1홍 레이즈.
Long 레이즈.
Hookah 내가 볼게.
레이즈 죽었고. Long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 네 위치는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가 처리하지. 내가 왔다. 금방 오자. 그림자 소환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이프 투척. 내는 지야. 수류탄. 적 교전 중 사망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목표 처치. 섬광탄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섬광탄이다. 저항하지 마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섬광탄. 살려주는 건.